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APR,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APR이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마이너스 한 6% 정도의 굉장히 큰 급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제 31만 6,500원이라는 이런 종가를 만들면서 장이 마감이 됐었는데, 이 31만 6,500원이라는 이 라인이 사실 좀 좋지는 않은 라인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신규 상장 당시에 있었던 장대음봉의 자, 요 라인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시가 라인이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종가 라인이 자, 31만 7,500원에 끝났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은 원래 신규 상장 당시에 나왔었던 이렇게 큰 캔들의 종가 라인이나 혹은 시가 라인은 굉장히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데, 자, 지금 31만 7,500원의 요 지지 라인을 깨버리게 되면서 종가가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당장에는 추가 하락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APR 같은 경우는요, 저는 뭐 이 회사에 갑작스럽게 뭐 큰 악재나 이런 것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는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왜냐? 실제로 APR이라는 회사가 뭔가 큰 악재가 나와서 주가가 하락을 한 게 아니니까요. 근데 그럼 APR이라는 회사가 왜 주가가 하락을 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면 어떤 게 있느냐? 지금 우선 APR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왔단 말이에요. 대략적으로 지금 저점이 21만 원인데, 자, 지금 보시면 고점이 이제 40만 원까지 갔으니 단기간에 2배 정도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APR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면 2조 4천억으로 상당히 좀 시가총액이 무거운 대형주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에 좀 많이 올라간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쏟아질 만한 이런 위치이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와주는 이런 수급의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예전에 이 저점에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놨었군요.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빨갛죠. 자, 4월 달에 매집을 해놓은 이런 물량들을 이제는 슬슬슬 쏟아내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이런 중이기 때문에 사실상 기관들의 이런 물량이 다 나올 때까지는 전 추가 하락이 계속 나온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기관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까지 나왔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봐야 될 텐데, 우선 기관들이 4월 달에 물량을 매집을 했을 때 기관 보유 수량이 한 요 정도 됐으니까 대략적으로 요 정도 라인까지는 더 빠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추가 하락에 대한 우리가 대응을 지금 미리 좀 해야 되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제 APR이라는 회사가요, 다 좋아요. 앞으로 이제 실적이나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더 좋아질 거다라는 이런 지금 실적 전망치, 그리고 요때 구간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이 당시에 아마 뭐 자사주 매입을 했었나? 아무튼 뭐 그러면서 지금 주주환원도 꾸준하게 지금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배당금까지도 이제 줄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 걸로 봤을 때는요, 사실 APR이라는 회사는요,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떨어질 만한 이런 이슈는 많이 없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요, 자, 지금 이 APR이라는 회사가 여기에서 잠깐 주가가 떨어지는 거는 나중에 더 큰 상승을 위한 잠깐의 좀 숨고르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여러분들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덕산테코피아가 봤을 때 예전에 여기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만들어내다가 순간적으로 급락이 나왔단 말이야. 그렇게 급락이 엄청나게 크게 한번 나왔었다가 바닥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자, 즉 공격형 매집이 진행이 됐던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공격형 매집이라는 게 여기서 우상향이 나왔다가 폭락 나오고 바닥 만든 다음에 또다시 한번 올라오는 걸 우리가 공격형 매집이라고 하는데, 지금 APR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딱 보시게 되면 이제서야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가 딱 이탈이 되는 요 정도 구간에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APR이라는 종목을 봤을 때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나오다가 이제는 여기 딱 하락 이탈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바닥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바닥을 다시 만드는 동안에 우리가 왜 바닥이 생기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APR의 실적은 꾸준하게 좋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그럼 이제 시장에서 여러분들 뭐 하는 시간이 필요해? 실적을 확인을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을 확인을 하는 동안에는 이제 바닥권을 좀 어느 정도 만들면서 아, 진짜 우리가 전망을 하는 이 정도의 실적만큼이 확실하게 나와주는가를 시장에서 이제 보고요. 그런 다음에 진짜 이만큼의 실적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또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마치 최근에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움직이는 자, 이런 모습과 같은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APR이라는 종목이 우선 주가가 어느 정도 구간까지 빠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까지 제가 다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바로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따라가 봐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 뭐 하루 종일 회사 나가서 일하시고 그러면서 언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겠어요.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을 쳐다보면서 자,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이렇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7월 5일 이렇게 유니테크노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7월 5일 금요일 또 새벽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제가 8시 48분에 이렇게 유니테크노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유니테크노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3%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면서 또 굉장히 많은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미리 파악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께 지난 금요일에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자, 보시다시피 지난 7월 그리고 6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 받아가시면 정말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좀 정말 잘 받아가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저는 사실 이렇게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리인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APR로 돌아와서요. 자, APR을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잠깐 언급을 드렸던 게 공격형 매집이라는 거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이 공격형 매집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하는 데 있어서 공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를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끌어올리게 되면 사람들은요, 자, 여기에서 이제 다 수익권에 도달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물량을 매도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와야지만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계속 올리는 거예요. 자, 그랬다가 이제 충분한 물량이 매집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 시점에서는 주가를 쭉 급락을 시키는데 그 급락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을 살짝 보여드렸는데, 자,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서 우상향이 꾸준하게 나오죠. 자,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이 나왔다가 갑자기 우상향 추세가 딱 이탈되는 그 순간부터 주가가 급락에 나오는데, 자, 급락에 나와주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거래량이 안 나온다라는 걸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바닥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갑자기 여기서 거래량만 딱 튀어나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이제 바닥을 잡은 이후에 가격이 많이 싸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매집을 해놓은 물량도 있고 요 바닥에서 매집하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가지고 나중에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공격형 매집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때 당시 덕산테코피아가 여러분들 주가가 어느 수준까지 빠졌느냐를 본다면은, 자, 여기를 봤을 때, 자, 요 앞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짝꿍댕이 쌍바닥에 딱 나왔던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근데 주가가 빠진 위치를 보시게 되면 요 짝꿍댕이 쌍바닥에 넥라인 정도까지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한 종목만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예전에 DB하이텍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우상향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나오죠. 그런 다음에 우상향 추세가 쭉 급락으로 이탈되더니 바닥에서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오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여기서 주가가 빠질 때 어디까지 빠졌다? 자, 이전에 여기에서 형성됐었던 짝꿍댕이 쌍바닥에 요 넥라인 정도까지 주가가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APR이라는 종목도, 자, 여기에서 지금 주가가 하락에 나오고 있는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나왔었던 짝꿍댕이 쌍바닥이 여기 어디야 여러분들? 요 구간에서 한번 나왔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짝꿍댕이 쌍바닥이 나오게 되면서 생겨났던 요 넥라인 정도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진짜 최대 25만원까지도 열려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제대로 된 매매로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 APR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자, 이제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자, 여기서 바닥을 잡아놓고 물량 매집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끌어올렸을 때는 그때는 이 전고점마저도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이 나올 거니까, 그럼 이 저점을 내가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APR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APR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APR이라는 종목, 이 다음에 여러분들의 저점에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APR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APR이라는 종목의 대응자를 좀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A, 자, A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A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APR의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APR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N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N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